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4년 앞으로 다가올 양력 2월, 3월, 4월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일단 원숭이의 특징을 조금 짚고 넘어가고자 하는데, 원숭이는 우리가 보통 이제 역마살이라고 항간에 얘기하는 띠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호랑이띠, 인이라고 씁니다. 인. 그 다음 호랑이띠를 가리켜서 역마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숭이, 그 다음에 이렇게 뱀, 그 다음에 돼지. 요 네 띠가 기본적으로 역마 속성이 있어서 과거에는 역마살이라고 하면은 막 돌아다니고, 특히 여자가 역마살이 있다고 하면 안 좋다고들 많이 표현을 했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이 역마라고 하는 것은 역동적이고 국제적이고 활동적인 것을 의미해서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이 역마는 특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인이라는 글자는 호랑이를 의미하고, 이것은 원숭이, 이것은 뱀을 의미하고, 이것은 돼지를 의미하게 되는데, 실제 이 네 가지 역마의 띠 중에서도 가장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원숭이입니다. 우리가 동물 중에서도 원숭이는 막 나무로 올라갔다가 막 사방팔방 거의 뭐 날아다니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활동의 범위가 가장 이제 정신없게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가 꼭 동물에 비유하지 않더라도 실질적으로 역마의 속성이 굉장히 왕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왕성함 뒤에 항상 뭔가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뒤에는 우리가 빛이 밝으면 그림자도 굉장히 어둡듯이 이렇게 활발한 속성 뒤에는 외로움과 고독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가 다른 띠들에 비해서 고독감을 많이 느끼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으로부터 도움을 받기보다는 독립적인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자수성가하는 인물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원숭이가 기본적으로 역마 속성을 가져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2024년 용의 해를 만나면 이것은 이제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 용의 해는 호랑이 해와 지금 현재 작년 토끼해를 지나온 용의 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호랑이해, 토끼해, 그 다음에 용의 해가 되는 것인데, 이렇게 여기 나와 있지만 인이라는 글자가 원숭이가 볼 때는 또 역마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군다나 이 호랑이해와 이렇게 토끼해, 이건 23년, 아, 죄송합니다. 요거는 이제 22년, 요게 23년, 요게 이제 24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연으로 보자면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 인묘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목이 되는 것이니까 실질적으로 원숭이가 요 인년에 역마 속성을 좀 더 활발하게 해서 목이라고 하는 재물을 벌기 위해 동서남북 주야로 많이 움직이는 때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묘년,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때 움직였던 결과물을 얻는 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진년을 맞이하게 되면 이것은 곧 여기 나와 있지만 화개가 되는 것이니까 원숭이한테는 약간 쉬어가면서 전환점을 만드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뭐냐면 이렇게 활발하게 막 움직였던 것을 잠시 멈춰서 이 원숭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역마 속성을 잠시 쉬어가면서 뭔가 또 다른 것을 도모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 연이 바로 이 용의해라고 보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진과 용의해와 이 원숭이는 이렇게 합을 이루기 때문에 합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서로가 협력 혹은 계약 또는 제휴하거나 연계해서 뭔가 새로운 것을 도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2024년이 원숭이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뭔가 계약사항을 이루거나 또 다른 그동안 이제 2022년, 23년에 활발하게 움직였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뭔가 계약을 이루거나 협력사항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는 협력을 하더라도 굉장히 주의 깊게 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비단 회사를 다니는 뭐 조직생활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원숭이띠라고 하면은 누군가를 만나서, 그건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누군가를 만나서 같이 뭐 취미 활동을 하던 무슨 활동을 하던 서로 간에 마음이 잘 맞아서 이루어지는 것을 바로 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왜 조심을 해야 되냐면 이렇게 용의해 다음에는 뱀의해가 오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용의해 때 이렇게 누군가와 합의를 이루거나 마음이 잘 맞아서 함께 움직였던 사람, 같이 잘 놀았던 친구, 동호회 활동, 같이 무언가 단체에 소속돼서 했던 것들을 잘 주의 깊게 하지 않으면은 그 다음에인 내년인 뱀년을 만나게 되면 이렇게 사신이 형을 만나게 되는데, 즉 형을 이루게 되는데, 이때 용의 해 때 약간이라도 정밀하게 하지 못했던 것들이 보통 뱀의 해 때에 문제가 발생하는 소지가 많아서 원숭이를 극하게 되고 원숭이한테 굉장히 압박을 가하게 되고 원숭이한테 부담을 주는 일들이 결과론적으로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용의 해 때는 뭔가 합의를 이루더라도 상당히 정밀하고 주의 깊게 이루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숭이가 사실은 1년 12달 중에 2월, 이제 앞으로 이제 오게 될 2월이라고 하는 이 역마달을 만나서 원숭이는 굉장히 재물을 벌기 위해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좋고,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꼭 돈을 의미하지 않아도 본인의 노력에 대한 결과값을 의미하기 때문에 본인이 취미 활동을 하던 누군가와 인간관계를 맺던 뭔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에 대한 대가가 바로 인월을 지나서 3월인 묘월에 나타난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4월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진년이 나와 있지만 1년 중에서 이 양력 4월인 진월 같은 경우에는 원숭이한테는 하나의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은 진월 다음에 이렇게 4월이 됩니다. 숫자로는 이렇게 5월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곧 화의 계절로 들어가게 되고, 이것은 곧 목의 계절입니다. 즉 뭐냐면 원숭이한테는 인묘진이라고 하는 구간은 돈을 버는데 주안점을 두고 역동성을 기반으로 해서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5월 양력 5월부터는 이 사라는 글자를 만나게 되면 이때부터는 화운을 만나게 돼서 관운이 왕성해지는데, 이때는 좀 더 조직적으로 체계를 갖추고 실제로 본인이 많이 움직였던 것을 관리하고 지키는 월로 들어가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구간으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이 4월, 진월 같은 경우에는 바로 목에서 화로, 즉 돈에서 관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활동을 통해서 뭔가 진행했던 것을 4월의 계약 관계를 통해서 마무리하고 다른 조직과의 협력을 왕성하게 하는 걸로 전환하는 구간이라고 일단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특히 이 진이라고 하는 글자는 원숭이한테는 화개이자 더군다나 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뭔가 계약 관계도 잘 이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권한을 얻는데도 유리하고, 그 다음에 누군가와 협력 관계를 할 때도 의외로 잘 마음이 맞는 부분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다음 연도가 4년이기 때문에 이 4년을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일단 보시면 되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원숭이가 부동산 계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진년에 하게 되면은 4년에, 보통 진년에 정밀하게 하지 못한 것들이 이 4년에, 다음 해인 4년에 문제를 일으키는 소지가 많으니까 이런 것들 좀 유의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원숭이가 2월, 3월 같은 경우에는 역마는 곧 굉장히 활동성을 가지고 역동적으로 움직여서 돈을 벌기 위해 길을 응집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고, 그거에 대한 결과값이 3월에 재물로서 드러나게 되고 4월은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또 다른 계약관계나 협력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월부터는 본인이 했던 것들을 관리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더 신중성을 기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 이유가 5월부터 약 2, 3개월 정도는 원숭이라고 하는 인자를 굉장히 압박하게 되는 그런 에너지가 들어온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2024년 양력 2월, 3월, 4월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